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배러입니다. 오늘은 정말 짧은 영상이 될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요 두 가지를 한번 꾸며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거 제가 잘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거든요. 이 친구는 제가 요즘에 사진 촬영용으로 무조건 들고 가는 친구인데 케이스가 너무 무난한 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꾸며볼 거고요. 요거는 요즘에 제가 제일 잘 활용하고 있는 보조 배터리인데 요것도 너무 밋밋하지 않나요? 그래서 얘도 한번 꾸며볼 예정입니다. 두 개를 한번 후딱 꾸며볼게요. 제가 지금 폰꾸에 엄청 빠져 있어가지고 지금 제 폰도 이렇게 보시면은 폰꾸를 한 모습이고요. 네, 보시면은 접착 부분만 남아있는 면도 있고, 특히나 키스컷은 코팅이 제일 먼저 벗겨져요. 무쿠무쿠 작가님 것만 투명 스티커고 나머지가 키스컷이거든요. 서티 작가님 요것도 투명 스티커고, 그런데 투명 스티커는 다 이제 멀쩡하게 좀 붙어있는 편이고 투명 키스컷은 대부분 껍질이 먼저 떨어져 나가는 편입니다. 근데 되게 이쁘죠? 이게 중간중간 떨어져 나간 거는 제가 보강을 조금씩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제 서브폰 꾸민 건데 요거는 딱 썬원버드 작가님 키스컷으로만 꾸몄거든요. 근데 재질이 다 다른데도 한 작가님 제품이라는 통일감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와글바글해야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미 스티커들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요것도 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랑 우선 이렇게인데 요 핑크색이 얘랑 잘 어울려서 요 핑크를 한번 얘로 꾸며볼게요. 막 덕지덕지는 안 붙일 거고 살짝씩만 꾸며줄 겁니다. 들고 다니면서 너무 튀니까 조금 부끄러울 것 같거든요. 제 지금 모든 소지품들이 다 스티커로 꾸며져 있어요. <laughs> 다 꾸러라면 응당 모든 소지품을 꾸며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 괜찮은데? 괜찮지 않나요? 이게 생각보다 네모네모만 있으니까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작가님 투명 스티커. 아, 이렇게 한 조각이구나. 다 왼쪽을 보고 있네요, 캐릭터가. 이렇게 큰 틀만 잡아주고 이런 투명 스티커가 진짜 잘 붙습니다.
결국 코팅이 벗겨지긴 했는데 그 무광은 때가 타잖아요. 근데 얘네는 그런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마법의 템. 진짜 이게 킥입니다. 썬원버드 작가님 스티커들이 폰꾸나 습꾸, 통꾸 할 때 무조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즐겨 쓰고 있습니다. 제 지금 모든 소지품에 썬원버드 작가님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빈 공간이 안 보이네요. 어떻게든 찾고 싶은데 이렇게 조금 겹치면은 코팅이 잘 일어나서 싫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Too much하게 안 꾸민다 해놓고 굉장히 꾸민 듯한 모습인데 일단 요렇게만 한번 꾸며줬는데 여기 허전하지 않나요 되게? 요거부터 꾸미고 마저 돌아올게요. 얘는 원래는 쭈쭈의 작가님 스티커로 꾸미려고 했는데 썬원버드 작가님 요 스티커를 쓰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메인으로 붙여줄게요. 약간 벨벳 느낌이라서 얘는 진짜 찐득이가 남을 것 같아서 조금 불안합니다. 이게 굴곡진데 붙이면 얘가 제일 처음으로 일어나 버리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살짝 굴곡이 져버렸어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작가님 키스컷은 정말 정말 유용해서 통으로 이제 사재낄 것 같아요. 너무 유용합니다. 안 어울릴 것 같고 이걸 붙이고 싶은데 겹쳐버리네요. Too much로 안 하려고 했는데 점점 too much 해주고 있습니다. 네, too much 할수록 예뻐서 어쩔 수가 없어요. 썬원버드 작가님 키스컷으로만 꾸몄는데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 작은 파츠들도 있어서 이런 거 중간중간에 붙여주면 너무 예쁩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 아, 호, 이? 모르겠어요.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번에 통구가 너무 빨리 끝나버려서 내친 김에 오랜만에 여권 케이스도 한번 꾸며주겠습니다. 이전 여권 케이스는 너무 덕지덕지 붙이는 바람에 다 한국 돌아오니까 이게 다 휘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보내줬습니다. 요거는 진짜 조금만 꾸며서 갈 거예요. 진짜 진짜 조금만 꾸밀 겁니다.
예쁜데요? 색채가 맞는데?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원벌드 비슷한 색감들로만 몇 개만 붙일게요. 이게 생각보다 이런 빳빳하고 튼튼한 투명 스티커보다 키스컷이 흐물흐물해서 그런지 조금 더 오래 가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특히 폰처럼 계속 만지는 것들은 키스컷이 좀 오래 붙어 있습니다. 대신 코팅이 좀 빨리 벗겨진다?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저번보다 훨씬 만족스러운데요? 친구들한테 미안해지는데? 근데 아마 친구들도 제가 꾸며준 거 버렸을 거예요. 예쁘다. 요거는 한국 사람이란 걸 알리기 위해서 안 가리겠습니다. 요렇게 간단하게만 완성을 해줄게요. 세 가지를 간단하게 한번 꾸며줘 봤고요. 진짜 초스피드로 끝낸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일단 여권은 이렇게 크띠 작가님 스티커를 주축으로 썬원버드 작가님 키스컷을 데코로 써줬고, 요것도 역시 크띠 작가님 이번 신상 스티커들 위주로 썼고, 옆에는 마찬가지로 썬원버드 작가님 스티커를 썼습니다. 여기는 사과 애플 로고 대신 했는데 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느낌이라서 좀 실망스럽네요. 이거는 보조 배터리인데 보조 배터리는 딱 썬원버드 작가님 걸로만 꾸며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꾸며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네요. 저번에는 정말 오래 걸렸는데 역시 제 거 꾸미느라 별로 신경 안 쓰는 점이랑 썬원버드 작가님 키스컷이라는 치트키가 있으니까 훨씬 훨씬 빨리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